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1년 11월 9일 오후 3시 18분입니다. 자, 오늘은 한 5개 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반도체 관련인데, 지금 우리나라 그 기사에서는 뭐라죠? 파운드리 재고가 많아서 반도체 가격이 떨어진다. 계속 그렇게 나오죠. 팩트는 안 그렇습니다. 제가 따로 연락 오신 분한테 계속 말했죠. 그 뻥카다, 뻥카. 글로벌적으로 지금 뻥카를 쳐서 반도체 주가를 찍어내리고 있다. 그런데 이제 퀄컴이 스타트로 해서 퀄컴부터 주가가 이제 전고점 폭등했죠. 자, 이 자료가 뭐냐면 글로벌 파운드리 칩 부족으로 흑자 전환 희망, 즉 파운드리 쪽에 반도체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도체가 부족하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갈 거다. 이게 나왔어요. 이게 4일날. 애플이 그 순이익이 많이 줄었죠. 그래서 한동안 주가가 살짝 폭락을 했었잖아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그 애플 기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심플한 칩이 말 그대로 그 나노 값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막 5나노, 3나노 이런 개념도 아닌데 그 칩이 부족해서 생산을 못하고 있다. 칩이 부족하다. 칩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애플이나 글로벌 수요, 그러니까 잠재 고객, 그 고객들이 반도체를 그 자기네 회사에 아주 많이 쌓아놨다. 즉 재고량이 많아서 앞으로 삼성이나 SK 하이닉스에서 공급량을 조절해야 된다. 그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뻥카라니까, 뻥카. 혹 그렇다, 그게 진실이라고 해도 이제는 반도체가 DDR4에서 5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메모리라니. 이해되시죠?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제가 계속 CPI 값 강의했고, 조금 전에 그 금융안전 보고서, 뉴욕 연준이 금융안전 보고서 그 자료에도 나왔죠. 인플레 값이 어떻게 어떻게 되다. 이게 이코노미스트 이 저널에서도 인플레 CPI 값이 너무 높다. 그런 자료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결국에는 CPI 값이 너무 높다. 예. 인플레 값이 너무 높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 그거 어젠가 제가 영상 남겼잖아요. 비트코인 12월 31일 날 10만 설 이후 완성된다. 그 외국 자료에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왜? 비트코인은 인플레 헤지용이니까. 헤지용. 금이 아니라, 금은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금은 항상 그대로야. 달러가 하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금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그렇게 수치값이 매겨지는 거예요. 금 가격은 동일하다. 자, 이거는 세인트루이스 연준이 자료예요. 여기서도 CPI 값 문제다 이거.
나오고 있습니다. 이 관련 지수는 뭐 블룸버그 상품가격 지수, 뭐 쭉쭉쭉 이렇게 몇 가지 지수값이 있는데 다 높다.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수요일날 발표하는데 다 높다는 거예요. 다. 이거는 이제 세인트 루이스 여기 연준이 거 이거를 번역을 해서 이네들이 블룸버그에서 기사화 한 거예요. 이렇게 쭉 보면 요 파란 색깔이 뭐냐면 예상 인플레이션율 돼 있네요. 어쨌든 뭐 다 높다. 핵심은 다 높다. 맞죠? 우리는 <laughs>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다 높다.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돼? 폭락할 수밖에 없다. 왜? 채권금리가 갑자기 급등할 거니까. 이거는 뭐냐면 PBOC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인민은행입니다. 중국인민은행. 중국인민은행에서 녹색기업에 대출하는 은행에 더 저렴한 자금을 제공한다. 쉽게 말하면 중국 중앙은행이 그 예하 1금융권에다가 녹색기업에 대출을 하면 자금을 더 저렴하게 지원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도 이거는 그래야 돼. 녹색기업 탄소 배출이 적게 되는 ESG 기업에 대출이 앞으로는 집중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판서를 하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예전에 이제 계몽스쿨, 블룸버그 계몽스쿨 운영을 할 때 제가 강의를 했던 건데, 자, 여러분들 그 ESG 많이 들어보셨지만 뉴스만 보시고 단편적으로 생각, ESG 이걸 보고 아, 기업에게만 해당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 이게 부동산이랑 여러분들 개인한테도 다 적용이 돼요. 자, 우선은 한국은행이 있다고 치십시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한국은행은 자금을 유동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1금융권에다가 돈을 풀죠. 1금융권은 그 다음에 대출을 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런데 이때까지는 뭐 탄소 개념 상관없이 대출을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ESG 기업에 저리로 장기 대출 이렇게 합니다. 기업에. 그러면 ESG가 아닌 기업은 어떻게 될까요? 대출도 못 받는 거예요. 받더라도 고금리를 써야 되고. 맞죠? 이게 국제의 어떤 큰 아젠다란 말이에요. 그런 걸 알아야 돼. 이건 그러면 기업이라고 쳐.
기업이 있고, 자, 그러면 이거는 기업이 그렇고, 부동산을 볼까요? 부동산도 대표적으로 아파트라 칩시다. 아파트도 ESG 아파트. 이게 앞으로 대세가 됩니다. 아젠다로. 그럼 ESG 아파트가 뭐예요? 왜 아파트에 보면 그 태양광 패널 많이 설치가 돼 있잖아요. 전기를 재생 전기를 많이 쓰는 그런 아파트, 그런 거를 등급으로 나눠요. 등급으로. 1등급, 2등급, 3등급 그런 개념으로 나눈단 말이에요. 아파트도. 그런 아파트에 입주하는 입주민에게는 어떻게 돼? 똑같은 개념으로 여기로 기업과 똑같이 저리 장기 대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아파트만 그러냐? 학교에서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 학교에서 학생이 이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어떤 인간상을 기업이 원하냐? 어떤 인재상을 기업이 원하냐? ESG적 인간. 이게 뭐죠? 봉사활동. 인류에 기여하고 내 옆 사람한테 봉사를 하고 쓰레기 하나 더 줍고 조금 더 웃고 노인을 존경하고 나보다 약한 사람을 보호할 줄 아는 그런 인격이 완성된 사람. 에? 공부 잘하는 게 아니라 ESG적 인간을 기업에서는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 봉사활동이 지금도 그렇지만 엄청나게 활발하게 일어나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자, 이런 부분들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왜 ESG, ESG, ESG 개념으로 저리 대출이 됩니까? 충당금 되는 거예요. 충당금. 1금융권에서는 충당금을 쌓을 때 예전과 이제 바뀌어요. 어떻게 되냐면 ESG 관련 기업의 대출은 충당금을 일반 기업보다 적게 쌓아라. 적게 쌓아라. ESG 관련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아파트를 사시는 그 집주인들은 대출을 적게, 대출 이자를 적게 하고, 대출 이자를 적게 하고 장기 할부 이거 100% 나옵니다.
그리고 은행에서 또 이것도 하죠. 학생들 상대로 너 ESG 학생이네? ESG 학생이네? 봉사활동도 많이 했고, 그럼 이 학생한테 뭘 하죠? 학자금 대출을 해줄 거 아니야. 학자금. 학자금 대출을 해주면 은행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충당금을 또 쌓아야 되잖아. 이 충당금 적립 비율이 작다니까. 이해가 되세요? 결국 은행은 충당금 비율이 작은 곳에 대출을 해줘야 은행은 이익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수요일 CPI 값 발표할 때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더 빨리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